모시겠습니다.
처음 거의 촬영을 했을 때였던 것 같은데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뭐 좋아하는 연기 스타일 또는 이제 좋아하는 배우 이런 걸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연기에 대해서 좀 비슷하게 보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잘 맞겠다 했는데 역시나 촬영하는 동안은 되게 편했고 연기적으로는 되게 편했고 이제 극 중의 상황들이 서로 힘든 부분이 있지만 오히려 그런 상황들을 이제 이 장나라 씨랑 같이 연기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힘을 내서 할 수 있지 않았나, 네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네, 나라 씨의 의견도.
네.
이상윤 씨가 누구를 불편하게 하는 일을 절대 안 하시는 분이에요. 그래서 촬영하면서도 굉장히 편했고 그리고 연기할 때도 되게 많이 배려해 주셔서 좋았어요. 잘 맞고 그리고 동갑이어서 대화하기도 편했고 좋았습니다.
네. 그래서 그 좋은 호흡이 드라마에서도 묻어나는 것 같아요. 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